1931년 9월 18일 오후 10시 10분 봉천 북부의 류타호의 한 철로에서 작은 폭발이 일었습니다. 하지만 폭발의 규모는 매우 작아서 20분 뒤 시속 80km의 급행열차가 그대로 지나갈 수 있었을 정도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 철로가 폭발한 지 5분 뒤 느닷없이 봉천과 인근의 수비대인 북대영으로 관동군의 공격이 시작되었습니다. 먼저 보병들이 갑작스럽게 진격해왔고 1시간 뒤 11시쯤에는 포병대의 무차별적인 포격이 쏟아졌습니다. 난데없는 공격에 당황한 봉천시 측은 즉시 일본 영사관에 전화를 걸어 공격의 중지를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일본 영사관 측도 이 작전에 대해 특별히 들어온 보고가 없었기 때문에 무슨 상황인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봉천시 측은 5분 이내로 공격을 멈출 것을 요청했지만 영사관 측은 권한이 없다는 말만 되뇌었고 관동군의 공격은 1시간이 지나도 그칠 줄을 몰랐습니다. 봉천시 측은 속절없이 일본군의 공격을 그대로 받아내고 있어야만 했습니다. 이 사건의 배후에는 동아시아의 괴짜 사상가로 알려진 이시와라 간지 대위가 있었습니다. 그는 망상형 이상주의자였는데 그의 사상은 미신불교가 결합된 극단적 아시아주의를 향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이시와라는 자신이 어떤 계시를 받았다고 믿었는데 그 계시에 의하면 과학력과 군사력이 최고도에 달한 인류는 곧 이 세상을 끝장낼 세계 최종 전쟁에 돌입할 것이고 이 전쟁에 한 도시나 국가를 한방에 끝낼 최종 결전병기가 등장할 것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오, 마치 뭔가가 떠오르는데 미신치고는 예리한 부분은 좀 있네요. 하여간 이러한 계시를 토대로 만들어진 그의 사상에 의하면 이 전쟁의 끝은 결국 동양과 서양의 대립일 것이고 때문에 동양, 다시 말해 동아시아는 하나의 연대가 되어 최후의 서양과의 일전을 대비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동아시아 국가들 중에서 가장 강대국인 일본이 동아시아의 맹주가 되어 동아시아의 산업력과 과학력을 최고도로 발전시킴으로써 세계 최종 전쟁을 종결시킬 무기, 최종 결전병기를 손에 넣어야만 한다. 고 그는 믿었습니다. 마치 오늘날의 핵무기를 연상케 하는 이 병기를 갖는 것, 이시와라는 이것만이 동아시아가 살아남을 길이라 보았습니다. 그의 사상은 대단한 예측력을 보였지만 주인공을 일본으로 설정한다는 점에서 급격히 예측력이 떨어지는 안타까움이 있군요. 어쨌든 이러한 엄청난 사상을 가진 그가 자신의 사상을 실현하기 위한 청사진이 바로 만몽영유개혁이었습니다. 그는 만주와 몽골을 중국으로부터 분리시키고 일본에 편입하는 것에서부터 일본의 부국강병과 동아시아의 연대를 시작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런 이시와라가 만주 관동군의 참모본부로 부임해 온 것이었습니다.
그가 관동군으로 발령받기 1년 전 1929년 12월 미국 월스트리트에서부터 터져나온 거대한 경제위기 대공황으로 전 세계 모든 국가들의 경제가 한순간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이 사건을 기점으로 팽창에 팽창을 거듭해오던 자유무역주의의 시대는 잠시 막을 내렸고 다시 미국을 필두로 보호무역주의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미국은 달러와 블록을 형성했고 영국과 프랑스도 각각 본국과 식민지를 묶어 경제 블록을 형성하여 자국의 경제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보호무역주의의 전략조차 불가능한 나라들이 있었습니다. 과거 1차 세계대전에서 식민지와 영토를 모두 빼앗겼었던 독일, 1차 세계대전에서 승전국임에도 불구하고 적당한 식민지가 없던 나라 이탈리아와 일본이 그러한 경우에 해당했습니다. 일본도 식민지가 필요했습니다. 일본인들도 식민지를 통해 경제 블록화를 이루어 대공황 속에서 살아남고자 했습니다. 물론 식민지로 조선을 가지고는 있었지만 사실 조선은 돈 먹는 하마에 가까웠습니다. 대륙 진출의 교두보라는 장점 외에는 자원도 부족한 편이었고 독립운동의 열기 하나는 왕성한 바람에 식민지 유지 비용도 만만치 않았죠. 따라서 이시와라는 만주와 몽골 정도는 더 확보해야 비로소 일본이 자립할 수 있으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런 이시와라가 생각한 만몽 영유계획의 시작은 바로 관동군에 의한 만주의 무력 점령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첫걸음이 바로 류타오 사건이었습니다. 그의 방법은 과거의 황고둔 사건과 크게 다르지 않았습니다. 자작극을 벌이는 것이었죠. 류타오를 지나는 철로를 스스로 폭파시킨 뒤 중국군이 공격했다고 우기고 이를 구실삼아 만주를 치는 것이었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 이시와라는 먼저 같은 관동군의 선임 장교이자 같은 육군대학의 선배인 이타가키 세이시로를 포섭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포섭된 이타가키가 관동군 사령관 혼조 시게루를 포섭하려 나섰습니다. 이타가키는 혼조를 만나 그에게 물었습니다. 우리가 중국과 충돌했을 때 사령관께서는 중앙의 명령을 기다리실 생각입니까? 혼조는 답했습니다. 내가 사령관으로서 중앙의 명령에 복종해야 할 것이나 그렇다고 독단 전행을 두려워하는 건 아닐세. 독단 전행. 이것은 본래는 군법상 사령관의 합법적인 재량권을 의미했습니다. 그러나 듣는 이타가키는 이를 제멋대로 해석했습니다. 불법적인 월권 행위로 말이죠. 그 결과 이시와라, 이타가키 등 모든 관동군 참모장교들은 이제 자신들의 밀실 속 계획이 사실상 사령관으로부터 허락을 얻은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그 결과 계획은 이제 이들에게 있어서 결행 직전이었습니다.
물론 이러한 관동군 내 물밑 작업을 일본 중앙정부도 어느 정도 눈치는 채고 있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군주 덴노 히로히토는 육군 대신 미나미지로에게 관동군을 엄중히 다스릴 것을 명하였고, 이에 육군은 정신나간 관동군을 막기 위해 만주로 특사를 파견하였습니다. 분명 이전의 황고둔 사건 때와는 분위기가 좀 달라진 듯 보입니다. 일본 정부는 이번에야말로 관동군의 월권 행위에 대해 강력한 경고장을 보내려 하고 있던 것입니다. 그러나 관동군에게는 운이 좀 따랐습니다. 그것은 바로 특사로 파견된 다테가와 요시스구가 원래부터 관동군의 열렬한 지지자였다는 점이었죠. 그는 관동군이 결정하고 움직일 수 있는 시간을 벌어주기 위해 만주로 빨리 갈 수 있는 비행기를 타지 않았고 일부러 기차를 탔습니다. 이렇게 며칠의 말미가 생긴 지금 관동군의 참모들은 특사가 도착하기 전에 계획의 결행 여부를 결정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9월 15일 이들은 자신들과 국가의 운명을 건 이 계획 결행 여부를 결정하기 위하여 하늘의 운에 이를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젓가락점이었는데, 젓가락을 바로 세우고 나서 딱 놓았을 때 오른쪽으로 쓰러지면 중지, 왼쪽으로 쓰러지면 결행이었습니다. 결과는 어땠을까요? 놀랍게도 세 번 모두 오른쪽으로 나왔습니다. 하늘도 극구 반대하는 계획이었던 걸까요? 그러나 젊은 장교들이 몹시 화를 내는 바람에 결국 모두가 바라는 대로 계획은 결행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윽고 9월 18일 특사 다테가와가 관동군 사령부로 도착하였고, 이타가키는 다테가와에게 일단 술을 한잔 하자고 해서 그를 데리고 나갔습니다. 그리고 그 술자리에서 기어이 다테가와의 입으로부터 뒷일은 자네에게 맡기겠네 라는 확답을 듣게 되었고, 이타가키는 술자리에서 빠져나와 그 길로 참모본부로 달려가 관동군에게 공격명령을 하달했습니다. 물론 술에 흠뻑 취한 채로 사령관을 사칭해서 말이죠. 결국 일본 덴노도, 내각도, 육군도, 관동군 사령관도, 심지어 하늘을 포함해서 그 어떤 윗선도 명령하지 않았지만 바야흐로 전쟁은 시작되고 말았습니다. 한편 같은 날 밤 10시경 사령관 혼조는 전 부대 검열을 마치고 돌아와 관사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30분 뒤 이타가키로부터 전화로 유선보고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보고의 내용은 동북군의 공격이 있었고 긴급 사태인 이상 이타가키 자신이 선제적으로 대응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혼조는 올 것이 왔다는 느낌을 받았던지 극단적인 행동을 취할 의무가 있다며 다시 군복을 입고 봉천성으로 이사단을 파견함과 동시에 관동군 전군에 대해서도 만주 각 지역에 대한 총공격을 명했습니다. 그리고 자신도 기차에 올라 봉천으로 향했습니다.
하지만 그도 봉천으로 향하면서 뭔가 영 찝찝한 기분은 지우기가 어려웠던 듯합니다. 그래서 동행한 이시와라에게 진짜 괜찮은 거 맞냐고 물었고, 이에 이시와라는 관동군 사령부 조례 제3조 관의 출병권에 근거하여 절대로 문제되지 않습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말을 들은 혼조는 잠시나마 안심하고 봉천으로 향할 수 있었습니다. 비록 막무가내로 저질러 놓은 전쟁이었지만 관동군은 이에 대해 윗선의 사후 승인이라도 받고자 했습니다. 그래야 앞으로 전쟁을 더 수월하게 수행할 수 있을 테니까요. 그래서 다음날 19일 새벽 1시에 관동군은 도쿄로 자신들의 동북군으로부터 공격을 받았고 이에 대응하여 교전 중에 있다는 보고를 올렸습니다. 하지만 중앙정부는 이들의 월권 행위를 받아줄 생각이 없었습니다. 따라서 같은 날 오후 6시 육군 참모본부로부터 공격 중지 명령이 하달되었고, 이에 사령관 혼조도 어쩔 수 없이 전 관동군의 전투 중지를 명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당연히 관동군 참모부에는 비상이 걸렸겠죠. 이렇게 딱 잘라서 자신들의 전쟁을 막을 줄은 몰랐나 봅니다. 이시와라는 망연자실하여 아예 드러눕기까지 했죠. 그러나 이타가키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시와라에게 원래 목표인 하얼빈 대신에 길림을 칠 것을 제안했습니다. 지금 동북군의 패잔병들이 길림의 일본인 거류민들을 공격할 가능성이 아주 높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쳐야 된다, 뭐 이런 거였죠. 이 참신한 명분에 이시와라는 전격적으로 동의했으며 이후 이들의 계획을 말리러 온 다테가와도 설득당해버렸고 오랜 설득 끝에 사령관 혼조의 동의마저 이끌어내고 말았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관동군의 폭주가 시작되었습니다. 관동군은 9월 20일 봉천을 함락시켰고 같은 날 남만주 철도로 연결된 장춘과 안동까지 점령해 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21일 길림은 스스로 항복하여 무혈 입성도 이루어졌습니다. 이렇게 남만주 전체가 관동군의 손아귀에 떨어졌습니다. 물론 관동군은 여기서 멈출 생각이 없었습니다. 이들의 진짜 목표는 만주 전체를 점령하고 이곳에 하나의 국가를 세우는 것이었으니까요. 그것이 바로 만주국이었습니다.